자, 연우야, 수정아, 소유라, 민호야, 오늘은 이 할매가 이 나물이 뭔지 아니? 할매도 이것을 마트에서, 하나로마트에서 비듬나물이라고 팔고 있었어. 하나로마트가 아니고 그 함덕에 있는 마트 있어. 하나로마트가 아니야. 거기 갔더니 비듬나물이라고 쓰여 있어, 포장지에. 그래서 이게 비듬나물인가 하고 또 물어봤더니 또 어떤 분들은 비름나물이라고 그래. 비름나물. 그래서 비름나물 이것을 가지고 나물을, 나물 그냥 데쳐서 무치는 거 그거 하려고. 입맛 없으니까 좀 약간 새콤하게 무쳐도 되고 고소하게 무쳐도 되는데 입맛을 돋구려면 좀 새콤하게 해야 돼. 봄에 입맛이 잘 없어, 어른들은. 너희들은, 너희들도 그러지. 얼마나 입맛이 있겠어 요새. 이렇게 너무 센 곳, 센 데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너무 억세잖아 이런 것은 자르고, 또 거친 것은 좀 떼내고, 이렇게 다듬어서 음, 한 두 번 정도 씻어가지고 끓는 물에 데칠 거야. 그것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고추장, 된장 넣고 참기름에 조물조물, 또 식초 한 방울, 그렇게 하면 맛있지. 보여줄게. 자, 이렇게 다듬은 비름나물을 이렇게 두 번 씻어. 깨끗해. 뭐 거친 것이 없고 지저분한 것이 거의 안 붙어 있어. 그래서 두 번 씻고 또 삶아서 또 한 번 씻을 거야. 그렇게 세 번 씻으면 충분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제 데치는 거. 물 지금 올려놨어. 물이 지금 데워지고 있거든. 끓으면 바로 소금 넣고 데칠 거야. 소금 넣고 데치는 것은 잘 알지? 이제는 너희들도. 자, 자, 물이 요란스럽게 끓고 있어. 여기에 소금을 음, 반 티스푼 살짝 집어넣고 이렇게 씻어놓은 비름나물을 집어넣어. 그래가지고 한번 휘 뒤집어. 휘 후루룩 뒤집어요.
할매는 오래 해봐서 이렇게 작은 수저로도 옹색한 그릇, 쬐끄만 그릇으로도 잘해. 너희들은 조금 불편하면 손에 잡기 편리한 수저로 해. 도구로. 편리한 수저, 편리한 냄비로. 벌써 다 익었어. 이러면 이제 찬물에 집어넣으면 돼. 불을 끄고 찬물 이렇게 찬물에 그냥 이 집어넣으면 끝. 도구를 너무 안 쓰려고 했더니 이렇게 이제 끝이야. 여기서 건져가지고 무치면 돼. 딱 한, 한 접시 나온다. 둘이 먹으면 한 끼에 뚝딱 할 양이고, 혼자 먹으면 두세 번 그렇게 먹을 양이야. 이렇게 조금 나왔어. <laughs> 자, 이렇게 <clears throat> 홍고추, 청고추 썰고 있어. 이거 안 넣어도 돼. 근데 할매가 오랜만에 포인트 좀 줘보려고 썰고 있다. 씨는 다 털어버리고 오랜만에 포인트 주려고 썰고 있는데 안 넣어도 기-, 괜찮아. 귀찮으면 하지마. 자, 청고추도 할매가 그랬지. 청양이 조화를 이루어야 더욱 빛나고 아름답다고. 그게 우주의 섭리고 세상의 이치야 음양의 조화. 아주 오죽하면 결혼식에도 청, 청실홍실을 엮어서 노래가 있고 화동이 있겠냐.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어. 그러면은 이제 그런데 보니까 굳이 너희들도 마찬가지고 된장 고추장이 따로 있지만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쌈장으로 그냥 무쳐버려. 알려줄게. 나물을 넣고 마늘을 좀 넣어.
마늘을 다 넣을 필요는 없어. 이게 네 톨이나 되니까 너무 많아. 그리고 요 쌈장이야. 집에서 담근 된장으로 만든 쌈장. 그러면 더 고소하겠지. 이 쌈장에는 갖은 양념이 다 들어있으니까 된장 따로 고추장 따로 하는 것보다 훨씬 맛이 깊지, 깊어. 이렇게 조물조물 간이 배게 하고, 여기에 붉은 고추 하나 다 넣으면 너무 많아. 반 정도만 넣을 거야. 반만 넣어서 조물조물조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쌈장으로 했기 때문에 더더욱 무슨 양념을 따로 할 필요가 없어. 여기에 참기름과 통깨. 자, 참기름 주르륵, 통깨 솔솔솔 솔솔솔, 이렇게 또 조물조물. 끝이야. 진짜 간단하지. 쌈장으로 하니까. 여기에 식초를 조금 넣어도 되는데 입맛 돋구게 식초도 먹던 초장이 있어. 냉장고에 다 있어. 식초 대신 초장을 넣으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 식초 대신 초장을 넣어. 그러면 훨씬 요리하기가 편하지. 훨씬 편하지. 간편하고 맛도 좋고. 쌈장과 초고추장으로 만든 나물이다. 음, 맛있어. 새콤고소. 담아서 간도 보고 보여줄게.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맛있게 보이니? 먹어볼게. 아우, 맛있어. 초고추장 넣은 게 신의 한 수야. 이게 그냥 고소하기만 하면 뭔가 산뜻한 맛이 없을 거야. 입맛 없을 때는 새콤하게 초고추장에 무치는 게 너무 좋아. 자, 오늘도 할매는 이렇게 요리를 완성했단다. 연우야, 소정아, 연우야, 수정아, 소율아, 연, 어, 민호야, 너희도 꼭 오늘 좋아하는 거 한 가지라도 꼭 먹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해먹고 말아. 주문해도 좋고, 엄마 졸라서 받아 먹어도 좋고 친구들하고 먹어도 좋고 직접 만들면 더더욱 좋지. 그렇게 해서 꼭 먹고 힘내서 신나게 놀고 즐겁게 공부하고 행복하게 일해, 일하는 훌륭한 사회인으로 성장하기 바랄게. 그리고 멋진 전업주부로 성장하기도 바랄게. 할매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에다가 밥 한 그릇 잘 먹고 더 힘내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할매가 되어서 아름다운 밥반찬으로, 행복한 요리로, 즐거운 간식으로, 멋진 술안주로 최고 아름다운 영상을 만들어서, 아직 멀었다. 영상도 너무 안 이뻐. 알고 있거든. 더 발전해서 꼭 최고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갈게. 파이팅이야, 얘들아. 자, 그럼 또 만날 때까지 잘 있어. 안녕히.